백신 주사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이 안에 있어요, 방에. 오늘 대체 공휴일인데 백신 주사 놓느라고 문을 열었네요. 자, 저는 지금 맞은 지 15분밖에 되지 않아서 어지럽거나 열나거나 그런 게 한 개도 없어서 홈플러스 들려서 우리 앙아 원래는 종합병원에서 맞고 싶었는데 오늘 날짜로 없어서 이 개인병원에서 맞았는데 새로 생긴 아파트 상가에 있는 병원이라서 깨끗했어요. 의사도 굉장히 유쾌했고요. 그럼 홈플러스 방향이 어디지? 여기 나가는 큰 정문이 하나 있는데 일로 가면 안 되고 여기가 넓어서 강아지 산책하기가 좋아.
못 들어가고 밖에 있는 거야. 응. 어, 착하네, 근데? 응? 아, 귀여워. <laughs> 소리가 너무 웃겨. 응? 소리가 너무 적어. <laughs> 귀여운 게 웃어. 타이레놀 사왔는데, 어? 평소에 내가 먹던 거보다 조그맣네? 편의점에서 샀는데 주니어용을 샀어요. 주니어용. 만 6세부터 12세. 두 알 먹으면 좀 더 날래나? 무슨 소리냐면, 앙아야, 너 거기서 뭐해? 비닐로가 그렇게 좋은 거야? 그렇게 좋아? 안에 있는 물건 다 필요 없고 홈플러스에서 간식 사왔는데 비닐로만 달라고 해서.